돼지책, 글 그림 앤서니브라운, 옮김 허은미, 출판사 웅진주니어. 피고씨는 두 아들인 사이먼, 패트릭과 멋진 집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멋진 정원에다 멋진 차고 안에는 멋진 차도 있었습니다. 집안에는 피고씨의 아내가 있었습니다.
여보, 빨리 밥 줘!
피고씨는 아침마다 외쳤습니다. 그러고는 아주 중요한 회사로 횡하니 가버렸습니다.
엄마, 밥 줘요!
사이먼과 패트릭도 외쳤습니다. 그러고는 아주 중요한 학교로 횡하니 가버렸습니다. 피고씨와 아이들이 떠나고 나면 피곳 부인은 설거지를 모두 하고 침대를 모두 정리하고 바닥을 모두 청소하고 그러고 나서 일을 하러 갔습니다.
엄마, 빨리 밥 줘요!
아이들은 아주 중요한 학교에서 돌아와 저녁마다 외쳤습니다.
오이 아줌마, 빨리 밥 줘!
피고씨도 아주 중요한 회사에서 돌아와 저녁마다 외쳤습니다. 피고씨와 아이들이 저녁을 먹자마자 피곳 부인은 설거지를 하고 빨래를 하고 다림질을 하고 그러고 나서 먹을 것을 조금 더 만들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아이들이 학교에서 돌아와 보니 집에는 반겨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엄마 어딨니?
피고씨가 회사에서 돌아와 물었습니다. 피곳 부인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벽난로 선반 위에 봉투가 하나 있었습니다. 피고씨는 그 봉투를 열어보았습니다. 안에는 종이가 한 장 들어있었습니다. 너희들은 돼지야.
이제 어떡하지?
피고씨가 말했습니다. 피고씨와 아이들은 손수 저녁밥을 지어야 했습니다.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아주 끔찍했습니다. 다음날 아침 피고씨와 아이들은 손수 아침밥을 지어야 했습니다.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정말 끔찍했습니다. 다음날 그리고 그 다음날 밤 또 그 다음 다음 날에도 피곳 부인은 집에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피고씨와 사이먼과 패트릭은 굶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설거지를 하지 않았습니다. 빨래도 하지 않았습니다. 곧 집은 돼지우리처럼 되었습니다.
엄마는 언제 와요?
끔찍한 저녁을 먹고 나서 아이들이 꽥꽥거렸습니다. 낸들 알겠니? 피고씨가 꿀꿀댔습니다. 피고씨와 아이들은 점점 더 심술을 부렸습니다. 어느 날 밤 집에는 먹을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온 집안 안을 샅샅이 뒤져서 음식 찌꺼기라도 찾아야 해. 피고씨가 씩씩거렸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피고 부인이 걸어 들어왔습니다. 제발 돌아와 주세요.
제발 돌아와 주세요.
피고씨와 아이들이 킁킁거렸습니다. 그래서 피고 부인은 집에 있기로 했습니다. 피고씨는 설거지를 했습니다. 패트릭과 사이먼은 침대를 정리했습니다. 피고씨는 다림질을 했습니다. 그리고 피고씨와 아이들은 요리하는 것을 도왔습니다. 요리는 정말로 재미있었습니다. 엄마도 행복했습니다. 엄마는 차를 수리했습니다. 끝!